아, 이거 저거다. 참게다.
참게요? 우와.
참게인데 왜 죽었지?
엄청 크네, 근데.
이거 봐요. 털이 있잖아요.
아, 좀 더 가까이, 가까이 좀 찍어주세요.
민물에 사는 참게인데, 네, 민물에 사는 참게인데 이게 원래 바닷가에도 저거 가끔씩 있거든요.
가까이. 오케이. 아, 근데 왜 죽었을까, 이게?
글쎄요. 아, 이거 살았는 줄 알고.
아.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오상티비입니다.
오상티비입니다.
<laughs> 자, 오늘 이제 야간에 오늘 또 매니저님하고 함께 같이 출조했어요.
네.
오늘은 어떤 거냐면은 뜰채 한번 보시죠.
네. 네, 들채요.
자, 새로 장만했습니다.
네, 이거 만 팔천 원 주고 아까 전에 오다가, 네, 구입했죠.
우리 만 팔천 원 주고 샀어요. 이게 정말 쇠로 돼 있어서 정말 튼튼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어디 와 있냐면은 얼마 전에 캠핑클럽 거기 맞죠?
핑클 분들이 왔다 가셨죠.
네, 그 핑클이 왔다네.
부산, 부산 오토 캠핑장.
아, 그게 바로 여기입니다.
네, 네,
저 캠핑클럽이라고 티비 프로가 있는데 거기 이제 핑클이 왔다 간 곳이 바로 여기인데요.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이 랜턴을 이용해 가지고 뜰채로 많은 것들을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에 얼마 전에 왔다 갔는데 박하지가 있더라고요. 아, 난 동해에서 박하지가 있는 거를 몰랐.
아, 박하지. 게 아닙니까 이거?
그렇죠. 서해에만 있는 개인 줄 알았는데, 아, 이곳에도 있더라고요.
어, 어, 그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만큼 잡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고고!
네, 고고!
근데 이 조개가 뭔지를 모르겠어.
뭔데요?
이 조개거든.
어, 이거 바다 달팽이 아니에요?
조개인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자, 혹시라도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게 먹는 건지, 먹을 수 있는 건지 못 먹는 건지.
이거 혹시라도 보시고 이거 뭔지 아시면 좀 알려주세요. 이, 이거 뭔지 몰라가지고.
네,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안 주, 안 줄 겁니다, 이거는. <laughs> 네, 먹을 수 있는 건지 못 먹는 건지 몰라서요.
아, 오케이. 일단 한번 보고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
네.
자, 보내주시고.
어,
죽었죠?
왜 죽었지? 아, 이거 저거다. 참게다.
참게요? 우와.
참게인데 왜 죽었지? 이거 봐요.
엄청 크네, 근데.
털이 있잖아요.
아, 좀 더 가까이, 가까이 좀 찍어주세요.
민물에 사는 참게인데, 네, 민물에 사는 참게인데 이게 원래 바닷가에도 저거 가끔씩 있거든요.
가까이. 오케이. 아, 근데 왜 죽었을까, 이게?
글쎄요. 아, 이거 살았는 줄 알고.
아, 참 아쉽다, 그죠?
근데 죽은 지 얼마 안 됐는 것 같은데?
어, 맞네요.
깨끗하잖아요. 예. 원래 박하지 작은 게거든.
어떤 거요?
아이고, 아파.
아, 이게, 이게 박하지요?
네, 이게 박하지.
옛날에 이거 서해 가가지고 많이 잡았었는데.
네, 이게 박하지죠.
아, 우와, 귀엽네요.
네, 근데 이건 작네요.
어, 요런 거는, 아이고, 힘봐.
네, 이게 박하지입니다.
요런 거는 방생하나요?
어, 나 이건 방생 당연히 해야죠.
아, 요런 사이즈는 방생하고.
네. 근데 방생을 하려고 해도, 아, 저기도 있네. 땅을 파고 들어가요.
아,
아, 방생을 하고, 여기도 봐봐요.
아, 있네요, 있네요. 랜턴이, 어, 잠깐요.
우, 저, 저, 저.
아, 요게 박하지입니다, 요게.
네.
어.
저기, 저기, 저기. 여기, 여기.
오, 오케이, 오케이. 우와, 크다, 크다.
오, 오, 저 땅속으로 파고 들어간다. 오씨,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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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속으로 팠어.
요놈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요놈 잡았다.
잡았을까요?
있나요?
아, 잡았네. 이게 서해에만 잡던 박하지.
우와, 크다. 우와, 우와, 크네요.
네, 이 정도면 서해에서도,
야, 이런 거는 라면에 넣어서 먹으면, 우와, 완전.
네, 그렇죠.
자, 보여주세요. 카메라 가까이. 야, 이게 뭐라고요?
박하지요.
야, 어디 박씨입니까?
이게 밀양박씨.
<laughs> 일단 요거 담아, 담아, 담죠?
<laughs> 죄송합니다, 밀양박씨 분들. 네.
<laughs> 야, 이, 이 맛에 이 사람들이 해루질 뭐 이런 거 하나 보네요.
그렇죠.
야.
이게 아직도 많이 시간대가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도다리 아닙니까, 이거?
뭐, 오, 도다리, 도다리래.
방금 이거? 도다리다. <laughs> 잡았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이야,
문어다리인 줄 알았네. 야, 한번 보여주십시오. 야, 이거.
도다리 새끼면 도다리 새끼.
이거 잠깐만요. 불이 이래갖고 안 보인다. 어, 아, <laughs> 귀엽죠?
네, 도다리 새끼.
저희 방생하시죠? 아유, 귀엽네요.
야, 이런 게 여기 막 다니고 있어요.
<laughs> 아유, 귀엽네요. 좀 더 커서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어, 재밌다.
그 아무래도 시간대가 지금 별로 안 좋아요.
이런 시간이라서 그렇다, 그죠?
네, 저녁이라 갖고 아무래도 많이 안 나왔어요.
아, 잡았다.
이거 뭐지?
무슨 고기요?
어? 이건 처음 보는 고기인데?
봐요?
이거 봐요.
우와, 이거 뭐 이렇게 생겼지?
얘 뭐, 뭐?
어, 아닌데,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신기하게 생겼네요?
네, 그렇네요. 나 이거 처음 보는 고기.
어, 이런 게 또 있구나, 바다에는.
허허허.
귀엽네요. 배 뽕뽕한데?
어, 뭐 어디 다쳤나? 어.
아, 자, 자연 방생했습니다. 오, 귀엽네요. 빠르기도.
오호호.
<laughs> 아, 귀여운 사이즈.
이거는
근데 이 정도면 라면에 넣기 괜찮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원래 이 정도면 라면은 다 먹, 넣어 먹고 하죠.
잠깐만, 이거 담죠, 일단은.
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담죠. 일단 보고, 큰 녀석은 갖고 가든지 하고, 작은 녀석들은 뭐, 저희가 방생해도 되니까요.
아,
일단은 담아 놓겠습니다. 야, 이거 맛있겠다. 오.
딱 손을 딱 벌리고.
잡았다. 요놈 잡았다.
네.
우와, 우와, 이놈 사이즈 괜찮네요.
네, 괜찮죠.
지금 카메라에는 되게 작아 보이지만은, 오, 가방, 가방. 작아 보이지만은 이게 지금 사이즈가 이 정도면 엄청 괜찮은 거예요.
네, 우리가 여기에서
이거 시중에 파는 꽃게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요. 와.
아, 그거는 아니고요.
예.
네, 보통 서해에서 잡는 박하지 정도 사이즈.
큰, 큰데, 그래도. 아, 자, 다음 보시죠. 이야, 좋네요. 뭐 있나요? 이야, 역시. 매의 눈으로 보셨군요.
자, 자, 잠깐 사이에 지금 네 마리 잡았습니다.
이거 작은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일단은 한번 잡아봅시다. 아이고.
오.
오, 그래도 실하네요, 이 정도면은. 자, 딱. <laughs> 이야. 아이고, 색깔 보십시오. 오케이. 야, 딱. 잠깐 사이에 뭐, 많이 잡네요. 잡았습니까? 오. 허허, 잡았죠? 우와. 잡았다.
오.
어, 도망갔다. 와, 빠르네요. 분명 들어가는 거 봤는데. 도망갔어요?
오씨, 존나 빨리.
잡았네요. 야.
고기도 잡히고.
어, 아까 그거 잡혔네요.
여, 여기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었네.
아.
으이씨.
조심하십시오. 같이 일단 넣어버려.
겁나 공간이.
고기랑 같이. 잡았습니다. 차. 이야. 오, 괜찮네, 사이즈가.
그죠?
어, 예. 이야, 아이고, 아이고, 야, 딱 힘 좋다. 오. 자, 박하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야, 많이 잡았습니다, 생각보다. 잡았습니다.
아카.
오, 오, 사이즈가 괜찮네요. 우와. 물고기들이 작은 것들 보이고. 아, 뭡니까? 와, 해삼이다.
우와, 엄청 크다, 해삼.
우와, 진짜 크네요.
해삼 잡았습니다, 해삼.
우와. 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 이게 해삼입니다, 해삼. 와, 진짜 크네요.
해삼입니다.
자, 이것도 일단 통에 담죠.
네.
저희가 뜰채로 이렇게 잡을 만한 녀석들이 안 보여가지고 이제 철수해가지고 귀가 중에 있습니다. 매니저님, 우리 다음엔 또 어디 가죠?
다음에요?
예.
다음에는 이제 가을이 접어쓰고 있으니까 가을, 겨울 넘어가기 전에 또 쏘가리들이 입질이 왕성하거든요.
아, 가을 쏘가리.
겨울, 그렇죠.
네.
예, 입질이 왕성하고 봄 쏘가리 못지않게 또 마리수도 네, 좀 많이 나오는 철이라서 쏘가리 낚시를 한번 다시 한번 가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생각이라고.
아, 괜찮네요.
예.
원래 가기 전에 또 가을에 쏘가리, 쏘가리를 또 잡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또 매니저님과 함께 가을 쏘가리를 또 한번 잡으러 한번 출조해 보겠습니다. 다음에도 저희 함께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기 바라면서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감사합니다.